홍준표 지사 재밌었죠?
그렇죠.
야,
갑자기 미국 요번에 대통령 있잖아요. 트럼프 생각이 났어요. 하나가 평상시에 이분이 망가짐이 어디가 있는가. 그 다음에 또 자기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 위치인가를 망각하는 것도.
그리고 퀴어 축제인가요?
아, 그렇죠.
퀴어 축제 할 때 그 수많은 공무원들 주말에 불러가지고
아마 홍준표 시장은 심리적 재난 상태가 더 중요하다.
아, 심리적 재난 상태 맞네.
징계위원회까지 뭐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뭐 감히 제가 추정을 해보면 대통령실의 의중이 좀 실려 있는 게 아닐까라는,
PK 부울경 지지율이 11%가 하락을 하고,
보여주시 한 방에 끝내겠다. 2030 엑스포만 유치해주면 너희들 부산 다 끝나지 않느냐. 이런 식의 시각들이 이제 한계가 왔다.
도저히 이제 대통령의 국정 방향에 대해서 인정을 할 수 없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 판단이 결국은 뭐 민주당의 지지율로 오르지는 않지만 반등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밑으로 떨어질 부분만 남지 않았나라는.
그렇죠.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안녕하세요. 센티비 부산 바꿔야 바뀐다. 김덕규 PD입니다. 지금 오늘 <laughs> 제가 보면서도 오늘 예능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지금 누군가 보이시죠? <laughs> 인사를 하기 전에 왜 오늘 컨셉을 왜 그렇게 잡으신 건지.
눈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요번 기회에 좀 수술까지 아니더라도 눈 조금 이제 시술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 하다 보니까 아직 그 좀 흔적이 좀 남아가지고 이거는 이것대로 또 해야 되니까 요보다는 요 조금 하는 것이 예의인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수술하셨죠? 그렇죠. 아니 우리 센티비가 시사 프로잖아요.
예.
윤 의원님 나오면서 약간 예능 같다는 <laughs> 얘기를 많이 하세요.
예능캐,
예능캐, 약간 예능캐가 그런 것 같아요.
부캐는 예능으로 가시죠.
우리 변호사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지금 비 피해가 전국에서 지금 야단 법석입니다. 저희 지역도요, 수영구도 상습 침수 지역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 지역들 뭐 좀 둘러보고 주민들과 함께 좀 복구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죄송, 반여, 반송도 좀 안 좋죠. 이번에 장마 때문에 어떻습니까?
예, 또 특히 이제 또 뭐 석대 반송에서 이렇게 나가는 이제 동해 쪽 나가는 길을 보면은 이제 큰 피해는 아니지만 거기에 1년 동안 이제 도로에 이제 청소를 안 하니까 물이 내려가는 게 이제 낙엽이 막혀가지고 범람을 해버렸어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평상시에 여기 이제 구청에서 어느 정도 관리를 하고 안 하고가 결정적일 때 표가 난다는 걸 요번 좀 깨달았어요.
장마가 이번에 좀 심하긴 했지만 인재가 있었죠. 몇 년 전에 초량 우리 지하도 사건 때문에도 있는데 그건 100% 인재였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차량이 처음 지하차도에 들어선 순간부터 완전히 잠기기까지 걸린 시간은 8분. 이때까지 아무런 구조나 통제도 없이 지하차도엔 물이 가득 찼습니다.
그렇게 물이 차오르는데 거기를 통제 자체를 안 해서 와, 전 깜짝 놀라서 어떻게 그런 인재가 지금 우리나라에 일어나는지. 지금 근데 뭐 일단 거기도 거기지만 부산도 만만치 않다 생각이 드는데 지금 상습 그런 구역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죠.
그죠? 그 수영도 상당히 많죠.
저희가 이게 기울어져 있어가지고요.
그렇죠.
망미동 지역들이 조금 침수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가 강과 바다가 만나는 만이라서
그렇죠, 그렇죠.
음,
특히 조심해야 되는 거는 만조 일대는 특히 조심해야 돼.
그렇죠.
이번에는 그렇지는 않아가지고요. 인명피해나 그런 것들은 없었지만 항상 주시해야 되는 지역이죠.
음. 근데 난 참 재밌던 게, 야, 이거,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음, 음.
홍준표 지사 아주 재밌었죠.
그렇죠.
야, 그 상황에 골프 치러 간 거는 뭐 갔다 치고, 그분이 워낙 뭐 독고다이로 <laughs> 나오시는 분이니까, 야, 그 해명이, 대구는 뭐 아무 문제 없는데 그게 뭐가 문제예요?
음,
딱.
골프 치는 동안 비서실장으로부터 보고받은 사항 자체가 없습니다. 대구시의 상황 자체가 없습니다. 괜히 그거 쓸데없이 트집 하나 잡았다고 그래 벌떼처럼 덤빈다고. 그런다고 해서 내가 무슨 거기에 기죽고 잘못했다 그럴 사람입니까? 난 그런 처신한 일 없어요.
근데 여당에서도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했는데, 야, 연연하지 않고.
그러니까.
근데 그 대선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그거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드셨어요?
나 갑자기 미국 요번에 대통령 있잖아요. 트럼프 생각이 났어요. 미국은 그렇게 해가지고 어거지로 밀어붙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그쪽에 하고 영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 부분인 것 같아요. 하나가 평상시에 이분이 마음가짐 어디가 있는가. 우리 같은 경우는 지도자를 바라보는 것 모범적으로 바라보고 있거든요. 근데 정상적인 모범 수준은 안 간다고 확인된 거 하나고, 그 다음에 또 자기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 위치인가를 망각하는 것도 잘못했으면 바로 사과를 해야 되는데 계속 변명을 변명을 거듭하니까 너무 좀 추하게 보인다 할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저는 그 변명 중에 하나가 깜짝 놀랐던 게 그 주말에 뭐 우리가 뭐 그런 것도 아닌데 뭐 굳이 뭐 공무원들 동원해서 이게 더 그거 아니냐고 이야기했는데 난 되게 웃겼던 게 뭐냐면 그런 재난에 동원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 그럼 그때 뭐 퀴어 축제인가요?
음, 음. 오, 아, 그렇죠.
퀴어 축제 할 때 그 수많은 공무원들 주말에 불러가지고 그게 무슨 재난 상황도 아닌데 그때 불러서 막는 거는 괜찮고 진짜 이런 큰 그 재난이 있을 때 공무원을 그럴 때 왜 부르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 보면 참 웃겼는데 그거 보고 좀 어떻게 느끼셨어요?
음,
아마 홍준표 시장은 심리적 재난 상태가 더 중요하다.
아, 심리적 재난 상태 맞네.
그런 퀴어 축제 같은 이런 심리적인 위기감을 느끼면 그건 재난 상태고 주민들의 안전이 위기에 몰렸을 때는 좀 고려 대상이다라고 판단하시는 것 같고요.
그쵸.
그리고 또 저는 이번에 여당에서 아주 공격적으로 홍준표 시장에 대해서 징계위원회까지 뭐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저는 뭐 감히 제가 추정해보면 대통령실의 의중이 좀 실려 있는 게 아닐까라는 추정을 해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홍준표 시장의 어떤 잘하신 행동은 아니지만 그 지금 이 골프장 간 그 행위에 대해서 당에서 징계까지 한다라고 보면 아주 이렇게 위에서 지시가 내려오지 않는 한 그렇게 움직임이 당에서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조직적이죠. 김병민, 와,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그러니까.
멱살을 잡으시던데요?
와, 그래서 야, 센데 했는데 그분의 워딩을 보면서 아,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워딩이 아니고 대통령실 워딩이라는 게 딱 드러났죠.
그렇지. 그렇지. 의중이 신뢰도.
정작 국민의 대표로서 국가적 재난 상황에 국민을 위해 헌신해야 할 공직자가 그 책무를 다하지 못함은 물론 사회적 지탄의 대상이 되고 나서도 반성할 줄 모르는 적반하장 행태를 보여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수해로 전국민적 피해가 속출하는 상황에 골프장을 찾는 건 공직자의 기본 자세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최근 여론조사한 게 나온 게 있죠. 야, 제가 볼 땐 뭐 민주당이 잘했다기보다 <laughs> 어디서 지금 그 뭔가 너무 잘못했었는데 그 지지율이 4, 5% 정도가 야당이 상승을 하고 여당이 좀 떨어지는. 근데 야, 재밌는 게 있어요. PK 부울경 지지율이 와 11%가 하락을 하고 그러면 거꾸로 말하면 22%가 벌써 이제 차이가 났다는 얘기인데
어, 그렇죠.
한국갤럽이 지난 11일부터 13일까지 조사한 결과입니다. 윤 대통령 국정 수행에 대한 긍정평가가 지난주 38%에서 32%로 떨어졌습니다. 6%포인트 하락은 올해 들어 주간 낙폭 최대치입니다. 지역별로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과 호남 등 남부권에서 하락세가 컸습니다. 부울경 지역은 지난주 47%에서 36%로 11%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야당이 잘했다라는 개념보다는 <laughs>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조사법 어떻게 보셨어요?
갤럽에서 이제 윤석열 이제 대통령의 이제 국정 지지율이 이제 11%, 그다음에 긍정이 내려가고 부정이 또 11% 올라왔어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 22% 되는데, 그거는 이제 그 갤럽에서 조사한 거와 똑같은 이제 평가를 하고 싶은데, 부산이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그 해안이고 그다음에 바다와 관련되는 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직접적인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고, 그다음 두 번째로 주민들, 시민들이 아는 것 같아요. 이분이 진정으로 행동으로 시민들을 위하는가? 아니다. 이 사람은 보여주의식 한 방에 끝내겠다. 2035 엑스포만 유치해주면 너희들 부산 다 끝나지 않느냐. 이런 식의 시각들이 이제 한계가 왔다. 그런 부분에 대한 냉정한 평가가 지금부터 시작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 여론조사 기관에서 PK 지역의 제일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이제 바닷가다 보니까 이제 오염수의 영향이 제일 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
오염수 문제죠.
원래 부울경 PK의 특징이 보수성을 띈 중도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중도 보수가 많죠.
그러니까 중도 진보보다는 중도 보수분들이 이제 많이 파이가 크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실제 오염수 문제가 영향력을 진짜 확실히 미쳤다고는 보여집니다. 실제 우리가 중도 보수에서 제일 이렇게 가치를 평가하는 게 애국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안보 있지만 거기에 요새 제일 민감한 부분들이 안전이잖아요.
안전.
그러니까 시민의 안전이나 국민의 안전을 지키지 못하는 걸 보수분들도 못 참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11% 차이가 났다고 하는데 보니까 한 36% 정도 나오셨더라고요. 국정 지지율이. 그러면 진짜 보수로 돼 있는 그런 똘똘 뭉쳐져 있는 보수분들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이제 대통령의 국정 방향에 대해서 인정을 할 수 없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 판단이 결국은 뭐 민주당의 지지율로 오르지는 않지만 그 판단이 이제는 더 이상 뭐 반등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렇죠.
20%로 떨어지진 않으시겠지만 지금의 지지율에서 반등하기는 어렵다라고 밑으로 떨어질 부분만 남지 않았나라는 감히 예측을 해봅니다.
먹거리니까 더 그랬던 것 같고 또 그 떨어진 것 중에 언론 쪽에서 많이 분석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뭐 부산 경남일 경우에는 이게 공천에 <laughs> 그 정책에 관심이 없고 지금 현재 여당의 지금 사람들이 지금 공천 때문에 모든 게 그냥 대통령실 잘 보려고 이게 아닌 줄 알면서도 대통령실 눈치만 봐가지고 시민들은 알잖아요.
그렇죠. 아,
이게 아니라는 걸 아는데 말 한마디 못하고 그냥 거기에 대한 상당히 지금 불만이 많으신데 그런 얘기도 좀 들으시죠.
불만들이 많으시죠.
아무래도 또 언론에서 또 계속 이제 지적하고 있는 내용들이 각 지역구마다 윤핵관, 신핵관, 뭘 또 장핵관까지 나오고 신조어들이 이제 계속
아, 장제원.
장애가는 뭡니까?
장제원을 또 위시로 하는 계속 분열을 하는 거죠. 근데 가장 핵심이 누굴 주인으로 섬기느냐가 중요한데 섬기는 사람을 안 섬기고,
주민을 섬기고 국민을 섬겨야 되는데.
주민을 안 섬기고
그러니까 주민을 주인을 섬겨야 되는데 대통령을 자꾸 섬기려고 하니까 거기서 어남이 계속 자기 팀끼리 이제 경쟁을 하는 거죠. 내부적인.
아직도 공천이 당선이라고 생각을 하세요라고 이제 저는 대놓고 물어봐요.
음. 예.
그분들한테 이제 좀 준비하시는 분 물어보면 그렇지 않겠어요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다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또 공천을 못 받는데 뭐 그 다음 걸 이야기하기도 힘드니까 이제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동요가 상당히 지금 많이 생기고 있어요. 특히나 해운대 같은 경우에도 뭐 중장년층 5, 6, 70대 이상의 그분들은 사실은 변하지 않는 핵심 보수층이라고 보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의 변화가 느껴진단 말이에요.
이상. 예. 음.
좀 느낌을 좀 받으세요?
저 같은 경우 특히 국회의원 떨어지고 나서 저기에 이제 거의 뭐 올인 다 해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하고 만남 횟수가 많고 전화를 해보면 또 직접 만나보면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금방 이야기했듯이 이 정말 지역의 현안들, 우리가 센텀 2단지 이 같은 경우는 엄청난 많은 파급력을 줄 수 있는데 대통령까지 오고 국토부 장까지 오는데 실질적으로 진행되는 게 아무것도 없이 말로만 계속 지금 뭐 거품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자기들은 이제 뭘 자기 충성 경쟁을 하다 보니까 그 말 하지 말라고 해요.
내가 뭘 말을 하려고 해도 센터 미단직 하면 그런 거 이야기하지 마세요. 똑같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그런 부분들이 정말 공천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지금 주민들, 시민들이 가장 현안들, 민생이 가장 집중돼야 되는데 이걸 다른 걸로 뒤덮이는 이게 참 안 좋은 현상이 계속.
그렇죠. 지금 사실 수영도 보면 참 오히려 해운대보다 수영이 더 이 철밥통 같은 보수층이 상당히 강하거든요. 아, 그때는 에이 그게 아니야, 무조건 보수지, 대놓고 그냥 보수 그냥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저게 저래가지고는 안 된다는 쪽으로 국정 지지.
덜한 콘텐츠를 만들려고 저희 센티비에 협찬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가덕 신공항 건립과 2030 부산 엑스포 성공 유치를 위해서 BNK 부산은행이 함께합니다.